오늘도 일월 이십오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구약 성경의 엘리야를 기억합니다. 엘리야는 영원한 영적인 맞수 아합과 그의 와이프 이세벨로 인해서 큰 고난을 받게 됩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기도 대결을 벌였습니다. 제단을 쌓고 송아지를 올려놓은 뒤에 기도하자 불로써 응답하는 신, 그가 참 신이다 하는 영적인 기도 대결을 펼쳤습니다. 바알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이 아무리 소리를 지르고 괴성을 지르고 기도하고 춤을 추고 노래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했습니다. 오히려 물까지 붓고 도랑까지 물이 찰 정도로 물을 붓고 기도했을 때 불로써 응답하셨고 모든 물이 다 마를 정도로 큰 성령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엘리야의 명령에 의해서 팔백오십 명 그 이단의 우상의 제사장들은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분노하고 살기를 갖게 된 아합의 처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죽이려고 달려들었습니다. 일단 소나기는 피해야지요. 광야로 도망간 엘리야. 한참을 갔습니다. 몇 날 며칠 가, 가다가 이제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죽여주세요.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죽여주세요. 이제 그만하고 싶습니다. 이제 그만 쉬고 싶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너 혼자가 아니다. 아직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의 선지자가 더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새벽 성도 여러분들께서 오늘날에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의 선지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비상계엄 무단 총치 중에서 우상을 섬겨야 했는데 세상에나 바알을 섬기지 않는 자가 몇이나 있다고요? 칠천이 아직 남아있다 그럽니다. 선지자가 엄청난 숫자입니다.
바다의 바람이 거세면 무섭습니다. 그러나 파도와 바람을 잘 타면 항구에 더 빨리 도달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가 오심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일을 많이 행하셨습니다. 가나에서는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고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으며 왕의 신하의 아들도 살려주셨습니다. 놀랍고 엄청난 일을 많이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도 전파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죄를 짓는 것으로 보였으나 사실은 죄인의 죄를 씻고 죽을 죄인을 살리러 오셨습니다. 생명을 주려고 오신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 앞에는 쉽지 않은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로 예수님의 어려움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예, 죽이려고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왜요? 율법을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다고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한다고 했고, 이십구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아멘. 예, 나는 그를 안다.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다. 이런 말 때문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예나 지금이나 바른 말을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고 미워하고 돌을 던집니다. 이런 와중에 예수를 믿기가 쉽겠습니까? 어렵습니다. 예수님 당신도 어렵지만 예수님을 믿는 것도 어렵습니다. 죽이려고 하는데 무슨 배짱으로 믿겠습니까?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삼십일 절 말씀 보니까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그랬습니다. 앞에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이 부분입니다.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다고 했습니다. 세상엔 고난과 핍박이 많아도 복음은 여전히 능력이 있고 생명을 구원하고 있습니다. 북한 땅에 바늘로 찔러도 피가 하나 한 방울 안 날 것 같은 북한 땅에도 삼십만 명이 넘는 성도가 예배하며 자유롭게 기도하고 찬양할 날을 기다린다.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많은 숫자입니다. 요즘 교회와 목사가 지탄을 받아도 여전히 하나님의 교회는 온전하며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죄사함과 구원을 받습니다. 죽은 나무는 비가 오면 썩지만 살아있는 나무는 비가 오면 잎이 무성해지고 꽃도 피고 열매도 맺는 법입니다. 지금의 현실이 예수를 믿고 예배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혼란한 시대일수록 예수 이름이 지탄을 받기도 하고 손가락질도 받습니다만, 그러나 세상이 어두울수록 더욱 예수님께서는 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고난의 장맛비 속에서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으로 더욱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